삼, 이, 일!
오.
저희 패밀리 코스 오늘 달리려고요. 지금 출발했습니다. 십 킬로미터 아주 가뿐하게 갑시다.
아, 쌀쌀하다 진짜. 언니 옷이 신의 한 수다.
나 진짜 딱 출발하려고 그럴 때 너가 말했어.
그러니까 진짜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삼십 킬로미터 안 가고 십 킬로미터만 간다니 약간 아쉽긴 하네요.
지나가겠습니다. 영차.
아우, 궁뎅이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궁뎅이야. 내 궁뎅이.
오늘 날씨 너무 별로네요. 아, 그래도 비가 그쳐서 다행이네요. 구름은 꼈지만 이 정도는 비만 안 오면 탈 수 있죠. 물론 좀 미끄럽긴 하지만 바닥이 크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안 흐렸으면 여기 되게 예뻤겠다.
그니까 언니 옆에 꽃도 너무 예뻐요 지금.
뭐야, 해바라기인가? <laughs> 민들레인가?
언니 민들레는 아닌 것 같아요.
길이 예쁘네 여기. 어? 이 노란 꽃은 무슨 꽃일까?
카네이션? <laughs> 민들레는 아니, 코스모스도 아닌 것 같고.
카네이션? 민들레? 꽃 너무 예쁘네, 노란 꽃.
들꽃인 걸로. 들꽃인 걸로. 예쁘긴 하네요.
아.
코스 너무 예뻐요. 지금 왼쪽으로 꽃이 진짜 한가득 펴져 있는데.
어. 누구야?
어머어머 넘어지셨다 앞에.
피디님?
아이고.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어머, 피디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진짜로? 아,
조심해요.
피디님 조심하세요. 어, 다치셨어요? 체인 빠졌어요? 천천히 오세요, 피디님.
안녕. <laughs> 카메라만 보면 자꾸 손을 흔들고 싶지. 근데 카메라를 보는 게 나은 거야, 안 보는 게 나은 거야? 아주 고민이 되는군.
아 귀여워 애기.
잘 탄다.
아니, 천사 두 명 뒷모습 이렇게 귀여워?
어. 그지? 우리도 나 까만 날개 있는 옷도 있었는데.
<laughs> 어, 어, 날개 달고 가니까 쟤들 너무 <laughs> 귀여워, 둘이.
그냥 우리 하얀 천사 까만 천사 할 걸 그랬나 봐.
까만 천사?
<laughs>
언니 기아 풀 수 있는 거 알죠?
어?
기아 가볍게.
아, 그래?
오르막이니까
나 모르는데?
기아를, 기아를 풀어요.
이거를? 네, 몰라.
기어 바꾸고!
아, 힘,
야, 기어 바꾸고!
으아!
힘.
<laughs> 기어 바꾸고! 기어 바꾸고!
아, 이거 진짜 기아.
야, 이거 뭐 안 바꿔줘 이거.
으아! 못해.
기어 바꾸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올라가지네요. <laughs>
아,
아, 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아저씨야, 나 밀었어. <laughs>
아, 어떻게 기아도 안 바꾸고 바꿨어요?
아, 기아 바꿨어요. 근데 이 브롬톤이 기아가 많지 않아서 그거 로드처럼.
좀 전에 악마가.
아니, 근데 기아가 이게 이 단이야, 기아가?
아, 여기 길 너무 좋은데.
잡아라! <laughs> 잡아라! 천사 잡아라!
도망가야지.
<laughs> 어, 천사 한 명 지금 맨 앞에서 폭풍 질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잡으러 가야죠, 그러면은.
안녕.
잡으러 갈까요?
아, 야, 뒷모습 너무 귀여워.
잡으러 안 와요. 잡으러 가나요?
<laughs> 어, 야, 날개 달고 있으니까 뒷모습 너무 귀여워.
선생님 같이 끼리끼리 다녀주세요.
그냥 뭐 거의 뭐.
<laughs> 여기 잡았다. <laughs> 여기 잡았다.
우리 천사 어디 갔어?
지금 이제 옆에 질주인 것 같은데 아닌가?
신난다 신난다. 네, 지나가.
어, 나 궁뎅이가 아프긴 하군. 붕이 안녕.
그 비 오면 풀냄새 나는 거 아시죠? 지금 그게 가득해요. 이 길도 너무 예쁘고 양쪽에 이렇게 가로수가 있어서 진짜 좋네요. 오늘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조, 좋은 날씨다, 진짜. 해도 심하지 않고. 지나갈게요.
네. 너가 먼저 가라.
뒤에 이제 악마 보이시나요?
내가 뒤에 따라가기 편하겠다.
따라잡았습니다.
너의 뒤를 쫄래쫄래 쫓아가겠어.
이런 자전거 페스티벌에 처음 이렇게 참여해서 달려보는데요. 생각보다 재밌네요.
사장님, 저기 오른쪽에 마을 되게 예쁘다.
오른쪽?
어, 저 멀리. 지금 이제 나무 때문에 또 가렸어.
아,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일단 봐봐. 마을이 되게 아기자기해. 몽쉘미셸 같네. 프랑스에 있는. 어. 아, 날이 좀만 따뜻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내리막주의. 브레이크 잡는 게 더 무서워.
맞아, 맞아. 어, 따라잡혔다.
<laughs> 오르막길 있어! 달려!
안녕.
달려!
빵빵 바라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밤. 여기 지금 오르막이 있는데 내 자전거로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오르막을? 올라가 봅시다. 빵빵. 오! 힘들면은 내려야죠.
힘들면은 내려서, 아, 여기 갑자기 언덕이 있네.
으아! 으아! 올라왔다! 와, 이거 진짜 빡세네요. 아.
운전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뒤에. <laughs> 잘 오고 계신지.
같이 가겠, 지금, 아이고, 다들 지금 제 앞에서, 아, 멀리 사라졌어요. 지금 천사랑 악마랑 다들 앞으로 가고 있으면 다 잡으러 가야죠. 계속 걸어! 잡으러 가야겠네요. 안 보인다! 어디 갔어? 야, 저 앞에 발견했습니다. 천사 발견! 가야죠. 같이 가! <laughs>
빨리 와.
천사. <laughs> 어?
경치 너무 예쁘다. 경치 너무 예쁘다고, 오른쪽.
어, 뷰 너무 예쁘지?
어.
있는지도 몰랐어, 이런 길을.
그니까 너무 좋다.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남한강. 어, 뒤에 여기 그 강 건너에 있는 집들 봐봐.
그림이야.
약간 스위스 그런 외국 같지 않아?
맞아, 맞아. 유럽 같아.
오스트리아, <laughs> 스위스 이런 데 있는 마을 같아.
어, 맞아.
마을 너무 예쁘다. 저기 강 건너에 집들 봐.
아, 그래요.
좋네.
난 어, 어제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
길이 너무 좋으니까. 어.
공복 유산소.
어. 반환점인가요? 반환점이요. 네. 패밀리 코스 반환점. 여기네요. 아우, 다 왔네요. 반환점까지. 금방 오네요. 여기까지. 멈췄나요? 반환점 여기서 돌고 다시 출발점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저씨, 우리는 원래 챌린지 코스잖아요. 이 코스 너무 짧죠?
네. 어, 그, 좀 짧긴 한데 어떻게요?
조금 더 갔다 올까요?
어디로? 챌린지로요?
어, 가다가 중간에 돌아오지 뭐. Go go go!
갈까요? 저 출발하겠습니다. 오세요. 안녕하세요.
조심조심.
지금 천사 한 명 앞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언니 되게 평온하다.
평온해.
좀 더 속력을 내서 붙겠습니다. 천사한테. 아유, 천사들이 너무 빨라.
아, 지금 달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안 달리면 이따 힘든데, 지금. <laughs>
오르막. 오르막입니다.
잠깐 다시 만나자, 우리. <laughs>
오르막. 아, 오르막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와, 기아 더 이상 안 풀려. 아니, 옆에 지나갈게요.
네. 아씨. 아! 대박. 아, 찢어질 뻔했네, 다리.
결국 내렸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오르막 힘들어가지고.
아, 힘들어.
아.
진짜 안 내리려고 그랬는데.
와.
와, 오늘의 에너자이저.
Yes! 달려라! 남친구함! <laughs>
자, 김나영 천사님 힘을 내세요.
네. 제가 제일 약골인가 봐요.
어제 먹은 거 칼로리 소비해야죠.
아, 어제 너무 많이 먹었는데. 소비해야 되는데.
어?
오르막 한번 올라왔더니 너덜 너덜.
이제 평지입니다. 여긴 어디야? 왜 이렇게 다.
달려도 되나요?
왜?
달려도 되나요? <laughs>
헐.
악마 하나 어디 갔어?
악마는 안 보이는 거예요. 나리 언니 버리고 갔어.
안녕하세요. 악마 봤어요? 악마? 악마 어디 갔어요? 악마. <laughs> 악마 앞에 있나요?
악마 안 보여. 애가 힘이 넘치나 봐.
<laughs> 어, 아니 세상 신났어.
아니, 애가 아직 술이 안 깬 것 같아.
어.
예. 기아 조절 너무 힘들어요, 이거.
오르막? 무슨 고개 있다 그랬어, 여기 고개.
저 고개인가 보다.
그래서 고개 내리막은 자전거 내려서 걸어가라고 했었는데
오르막을 걸어, 걸어가가지고.
내리막이 위험하다고. 어, 저기 저기 악마 저기 있네. 빨간색 <laughs> 망토. 저기 있어, 빨간 망토. 지금 저럴 일이야 혼자?
분들은 엄청 열심히 내려오고 계세요.
어이 차, 여기가 오르막이 음, 경사도가 생각보다 있네. 이 기어 두 개밖에 없는 이 자전거를 올려니까 힘드네.
기아가 더 이상 안 풀려. 미치겠네. 나 원래 uphill 잘하는데 내려오기 힘들다.
아, 아, 되겠다. 아, 이거 너무 힘들어. 난 너무 저질 체력인가 봐. 아,
천천히야, 천천히.
다리에 감각이 없어. 처음보다요? 자신 있게 시작했는데 이게 오르막이 나오니까 쉽지 않네요. 아, 뭔가 저렇게 단련된 사람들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아, 지금 다리에 감각이 없어. <laughs> 너덜너덜. 아,
이거 진짜 안 가요. 미치겠어. 아, 걷자 언니 이거 안 올라가.
여기 경사도가 십 퍼센트야. 맙소사, 여기 오르막 너무 세. 내려서 걸어갈까요?
아, 우리 이제 돌아가면 안 돼?
일단은 걸어서 고민을 좀 해보자.
너무 힘든데?
글쎄 친환경 자전거 대회니까 네. 서로 어울려서 이 자연도 만끽하면서 남한강 종주하는 게, 그쵸? 양평도 방문해 주시고 그러니까 뭐 저는 좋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와.
용차 올라갑시다. 오르막을.
아.
아, 옆에 자전거 지나가고 있어요. 아, 이 저 앞에 이제 꼬린 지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저희 이제 다 들어왔습니다. 꼬린 지점에 만세! 만세! 오늘 잘 달리고 아이고 갔습니다. 오빠 와 있었어? 아,
기념품 교환하시고요. 이어서 간식 교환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기념품 여기에
오, 어때요?
저 메달이 하나 늘었네요. 자전거 메달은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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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았어요, 받았어.
와, 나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받아봐.
<laughs> 메달이야, 메달.
처음이야.
노란색, 노란색만 있는 줄 알았지?
어,
어.
네, 고맙습니다. 오.
먹을만해요?
열무국수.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열무김치 맛.
그렇지. 하나, 둘, 셋.